값이 주어졌을 때, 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라는 값을 구하래. 우리 무리식에서도 한번 했었는데 이걸 어떻게 풀었냐면 무리식에서는 첫 번째 방법으로 풀게. 루트 3이라는 애를, 루트 3이 아니지, 유리수를 뭐 해줘? 이항 가는 거야. X는 루트 3 마이너스 1인데 이 유리수를 이항 가면 x 플러스 1은 루트 3. 양변을 뭐 가능해? 제곱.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라는 값은 얼마가 돼? 3. 그래서 이 값은 얼마다? 3이다 라고도 구할 수가 있는데, 얘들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은. 두 번째 형태에서는 유리식을 넘기는 방법도 알아야 되고, 이 문제, 식의 값이 문제가 나오면 얘부터 보자는 얘기야, 선생님 얘기는. 식의 값을 봤을 때 항의 개수가 몇 개? 3개. 그럼 저 식이 완전 제곱식 맞아요? 그러니까 x 플러스 1의 전체의 제곱이라고 해주고요. 그럼 이제 x에다가 뭘 집어넣어? 루트 3 마이너스 1 더하기 1을 집어넣으면 결국 루트 3의 뭐가 돼버려? 제곱. 그러니까 그 값은 3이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형태를 반드시 x에 관한 2차식이나 3차식, 2차식 이상의 식이 주어졌을 때 얘가 무리식으로 되어 있는 형태야, 얘들아. 무리수. X가 무리수인 경우에서는 인수분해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유리수만 넘겨서 양변을 제곱하는 형태도 반드시 같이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 얘기는. 이해갑니까? 이건 없으니까 공책에다 적어두세요.